걸리는지 보고 일단 영상 찍어봐봐. 어, 우드는 괜찮아.
갑니다.
그치? 저도 잘 걸어줘야겠네. 그 14단 됐어?
누가요?
저요?
아, 피즈?
저 빨간 늑대 14단 아니야?
아니죠. 저는 채마 안 사고 있는데 저.
어, 그래?
예. 저 어빌만 해서
아, 이게 13단인가 보다, 그러면. 아, 수부는 좀, 아, 수부 먹으라고 해야겠다. 쟤. 수부는, 아, 수부는 먹어야지. 아, 솔직히, 야, 수부 공짜잖아.
어, 텔 있네. 텔 있네. 텔 있네.
핫.
아, 텔 있어?
텔 있어요. 텔 쓰고 있어요.
아, 왜 그러고 다닌 거야?
씨, 이제 쓰고 있네 저거를. 씨. 아, 새끼 마음에 안 들어 저거.
아,
전부터.
텔을 안 쓴 거면 그 옛날 어둠 막 그런 거 생각하는 거 아니야? 적응 못 하고 있는 거 아니야?
혼자 클래식 하고 있네 저거. 씨.
<laughs> 어, 나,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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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우에 거, 황불아. 우에 거.
12시.
아, 예.
저거 잡아야 돼. 저거 안 잡으면 뭐 안 나와. 아니, 얼리지 말고, 저거, 그냥 저주 같이 돌리고, 왜냐면 몹이 차라리 뭉쳐야 폴렌을 죽으니까 저 나방만 벌려주면 될 것 같은데?
예. 저주 같이 할까요? 예.
그러니까 몹이 안 뭉치니까
아씨 뭐야.
한번 해보자. 뭉치는 게 더 잘 되는지, 얼리는 게 좋은지. 그래도 나름 잘 도는데?
저주가 나을 것 같은데요, 형님?
저주가?
아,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어차피, 오케이.
어우, 렙업 하겠는데 어차피 이거는 바퀴절 돌면 메타는 수급되니까
아, 맞네. 아,
메타는 생겨. 어, 그래서 바퀴절을 돈 주고 받아도 할만해.
거기다 기술서 생긴다 이거.
이것만 올려주면은 나방만 올려주면. 난 무적기가 없어서 다 쳐봤네. 아, 이거 몇 분에 도는지 시간 체크 할 걸 그랬다, 황구라.
왜요?
왜냐면은 시간 체크를 해봐서 몇 분에 도는지 봐야 괜찮거든.
어?
흰균이다.
흰균 잡자.
내가 봤을 때, 어, 어? 근데 갈 수 있나?
저 아까 메디 뜨고 막 그러던데?
와우. 그거 무조건 잡으세요.
이거 그 뭐냐, 형 캐릭 하나 없어요?
지금 모르겠어. 지금 하는 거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죠? 들어가 보고 형기 아 못 오지? 피지야 그거 있잖아.
아니, 일단은 지원받을, 아니, 일단 우리 단, 어.
그거 보가. 어 뭐야 저 사람
대장, 대장.
아니, 어차피 형이 룹장이라 형이 들어가야 돼요.
나 들어가면 돼 지금?
아, 대장 와야지, 대장. 아, 지금 들어가지 마.
아니, 아니, 기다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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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지금 말고, 우리, 근데 베라가 없어가지고,
77, 13,
네.
77. 형도 13단이죠.
나 지원팀으로 부르게?
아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저 몰라서.
아니, 이게
지원팀 아까운데?
황불 캐릭 몇 단이에요?
32단.
32단?
32단, 아, 13단,
나누기 5 하면은 14.4가 나오는데?
13, 13, 13, 32, 7, 7, 7, 7이야?
합이 72단이에요. 네, 72단 합이.
잠깐만, 26, 아, 72단? 그러면 확성기 해볼까?
네.
네.
그럴까요?
지원팀 있으면 지원 받고,
네.
그게 몇 단까지 만들어야 돼요?
네 형님. 가시죠.
플러스 마이너스 2까지인가 1인가 그럴 건데.
응. 지원팀 있을 수도 있잖아, 지금 시간에는.
메디 먹으시죠.
우리
네. 해주세요, 메디.
72단? 우리?
네.
하보 72.
근데 그 지원팀이 와서 잡으면 그 지원 온 사람이 몇 개 먹어요?
한번 해볼게. 어.
스킬북?
지들 거 하나씩. 자기들 거 몫이 있어 다.
걔네는 두 개씩이야, 두 개씩.
아.
자기 책은 자기가 떨어져 자기 거를.
어. 그러니까 걔네는 두 개씩이고 우리는 세 개씩인가?
저희가 두 개씩
오인 아니야. 이게
두 개씩이고 걔네가 캐릭당 한 개씩인가 그럴 거. 아, 아닌데? 다섯 개잖아.
아니야.
다섯 개.
우리가 세 개인가 그러고 지원팀이 두 개씩일 거야.
뭐 바뀌었어요? 그것도 다섯 개 아니에요? 흰균 팀이 다섯 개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흰균 뜬 사람이 더 많이 먹어.
그러니까 흰균 팀이 다섯 개인가 아니에요?
다섯 개를 먹어 채?
쟤네가 그리고 지원팀이 두 개인가 먹을 거고.
지원팀은 두 개 먹어. 그리고 금전이 1,000만 원씩.
잠깐만, 대장 발록 하고 있나?
발록 중이래요. 대장 발로 끝나면 한 판짜리 한 판만 3분이면 끝난대요.
형님 일단 잡죠. 일단 잡죠. 형.
안 없어지나?
잡아놓으면 되니까. 일단 이존 잡아놓으면 되니까. 형만 황불 캐릭만 저거 안 밟으면 돼요. 이존에서.
아,
어.
형이 룩장이라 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신균이 떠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면은 이제 빨균이 나와. 상대방이. 걔네가 들어오면 돼. 지금 아마 그걸 하고 있대. 혼탑을 하고 있대.
대장 온대요.
근데 저쪽에 이제 베라랑 뭐가 있어야 되잖아.
아 뭐 베라 맞추는 거야 뭐 있으니까 캐릭터 있으니까.
베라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베라만?
아니, 저 피즈 캐릭터로 어떻게 안 되나?
베라 편으로 맞춰야 피지가 단수가 아니 제가 베라 낮은 것도 있어요.
아니, 아니, 베라를 지원팀에 보내. 아, 그럼 안 되잖아. 너무 또 30단만 있으면 안 되잖아.
단수를 맞춰야 돼서 안 돼요. 예.
그러니까 단수를 맞춰야 돼서.
대장이랑 저것만 해도 단수 그어줄 텐데.
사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지원팀이랑 여기랑 단수를 맞춰야 돼.
대장 왔다. 대장 이게 나왔어. 나랑 잡으면 되거든? 흰균, 흰균. 내가 근데 이걸 잘 몰라서.
그러니까 지원팀을 저렇게 맞추려면은
뭐 베라만 있으면 되네 진짜.
베라만 있으면 되는데 어차피
대장 몇 단이에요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대장이 38단.
우리 캐릭으로 한 12단짜리 몇 개 넣으면 되나?
38단이면은
지원을 우리가 넣으면 되잖아.
예, 맞아요.
우리가 지원을 우리 캐릭을 넣자.
제가 13, 제 거 베라 13단.
13단? 그러면 뭐 도적, 아 도적?
예. 도적 하나 있으면 좋죠.
아, 이 새끼 왜 나 때려? 씨.
아, 손가락 아파.
그러니까 지원팀 맞춰야 되니까. 아씨, 미친 거 아니야?
아, 광룡 균 말았는데 구했다 그랬어요.
아, 지원팀?
예.
이거 세 손 안 되나?
아, 되지.
퇴손해드려요?
어.
딸긴 딴다.
아, 여기 도적들 있네. 그럼 아크도 있잖아.
예.
아, 형님, 얘네 안 돼요.
아니, 얘 직도 있잖아.
어,
30일 얘는 있겠는데, 얘 14라서 없을 건데.
아이씨, 없대. 근데 어차피 대장에 맞춰야 되니까. 잠깐만, 나도, 아, 직도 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아,
대장 지금 거기 맞춰져요? 단수가? 있는 캐릭들?
근데 이따 문제가 뭔지 알아? 대장 왔는데 리퍼 걸리면 우리 망하는 거 아니야?
네?
리퍼 걸리면 망하는 거 아니야?
아니, 잡을 수 있어요, 그래도.
일단은 내가 한번, 잠깐만. 내가 직도가 몇 단인지 한번 볼게.
우리 대장 289 도적도 잡은 전사예요.
솔직히, 아크만 있으면은 뭐, 안 될 것도 없지. 포자, 포자.
움도 있는데 뭐.
계속 젠되네, 씨.
<laughs>
어, 계속 잡으니까. 나 11단, 11단이다, 11단. 근데 이거 아크가 있나? 어, 있다, 있다. 아크, 어, 3아크, 3아크 있어, 3아크.
대장 지금 들어와 있나? 어, 들어와 있구나.
대장 다 끝났나?
지금 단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 몇 단이냐고 물어봤거든요, 단수가.
아,
나 11단.
지금 멈추고 있다고 하던데? 멈추고 있는 게 무슨 말이야? 아, 대기하고 있다고? 대장 대기하고 있대요.
아니, 단수가 맞춰진 거예요, 그러면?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단수 맞춰야지, 지금. 그, 찍고,
아, 몰랑잉 형님이 잘해서 몰랑잉님이 같이 맞춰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나 11단?
일단 70 반만 맞추면 되니까, 일단.
대장 어딨지?
데빌짱짱맨으로 기 좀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72단.
어, 했어. 어. 대장 어딨음? 아, 쉬마려, 씨. 나 킥던인데? 아니, 아니, 일단 단수를 맞춰야 되니까, 지금 38단에 11단이면은 40, 49단, 49단에 그 피즈 베라 몇 단이라고? 12단?
13단이요.
13단?
네.
그러면은 49에 49에
62단?
60, 60, 62단, 62단? 62단이면은 한 명 더 있으면 되는 거잖아.
49에, 49에 13단 하면 62단. 여기에 10단짜리 하나만 더 있으면 돼요.
그러면은 그냥 뭐 아무거나 황불이 아무거나 막 이런 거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잡는 거는 안 잡을 거니까.
뭐 넣어요? 제 거?
세워만 놓을 거니까. 10단짜리 10단.
10단?
안 돼, 이거 10단 아니어도 한 7단만 돼도 상관없지 않아?
대충만 맞춰도 돼요. 얼추 비슷하면
58에서 86 맞히니까 아무나 한 명 대충 맞추면 돼. 황불이 캐릭 넣어.
7단 하나 있어요.
그럼 돼요.
왜냐면 캐릭을 너무 많이 하면은 움직이기 힘드니까. 아, 주말에 온대?
7단, 이거 7단 어떻게 넣어요? 넣는 게 뭔지 모르겠네.
아니, 이거 데빌,
그러니까 같이 룹을 하면 돼요. 룹하고
아,
열로 와.
들어오면 돼요, 여기로.
아까 킥던으로 와, 킥던으로.
네, 7단입니다. 잠깐만요.
어.
어씨, 깃털이 없다. 여기 큰일 났다. 여기 꿀박사.
없어도 돼요. 없어도 돼요.
갇혔어요, 형님.
잠깐만, 피즈 어딨어? 우리 아까 그 자리에 있어, 대장이랑.
잠깐만요. 어디?
아까 우리 있던 자리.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만년부장?
예.
어. 꿀박산 누구지?
저요.
아, 그럼 이거, 우린 4인 해도 되잖아.
예.
아니다, 한 캐릭 더 넣어서 그냥 먹자.
그러니까 아깝잖아, 이게.
잠깐만, 나 직자 하나 넣게, 그러면.
네.
어, 어차피 다 먹자.
아, 스킬 북 좋은 것 때문에 대박이겠다. 확률 7 이상 2배잖아요, 지금.
어, 그치. 어차피 캐릭이 다 필요 없으니까. 아이, 씨발, 아이, 씨발, 길, 아이씨. 이 졸라 비켜주네. 오케이.
꼬리? 꼬리? 프로?
어, 이렇게 우린 넣자. 어.
갑니다.
아, 나 두 개 들어와야 되는구나.
이거 어떻게 해요?
잠깐만요.
아, 일단 찍 잡아야 돼.
일단 잡아야 돼요. 옵진 시켜놓고.
약한 몹 잡아, 약한 몹.
한 마리만 남겨놓고. 아, 무조건 있네 이거. 꼬리구로 저거는 해주셔야 돼요.
사마귀만 남겨놓으면 되겠다.
여기서는
뭐 해달라고?
디나 디도 같은 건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아, 여기 스킬을 안 올려놔가지고. <laughs> 만화 딸리는데?
예?
이거 뭐 해야 돼?
<laughs> 한 마리만 남겨놓고 일단은
뭐 해달라고? 디베?
아, 리베. 리베가 없는데?
아, 리베.
아, 여기 있다.
아, 리베 올렸나? 오케이, 오케이.
제가 했어요. 리베.
아니, 아니야, 나는 있어.
이거 직법이야.
어, 많았다, 많았당. <laughs>
뭐 했는데 마나땅이에요? <laughs>
만화 2만밖에 안 돼.
한 마리만 남겨놓고 요거 둘 중에 한 마리만 남겨놓고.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럼 황불이는 일단 황불로 가, 캐릭.
네. 네. 왔어요.
황불로 요 앞에 대기. 한 앞에 대기.
응.
앞에 대기. 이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네. 아, 들어가 하면 들어갈게.
3, 2, 1 했을 때 잡으면 돼.
네.
대장은 이거.
네. 3, 2, 1, 0 해서 들어가는 거야? 아니면 3, 2, 1 하고 바로 들어가?
3, 2, 1.
<laughs>
뭐 형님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형님.
3, 2, 1 하고 바로 들어갈게, 대장. <laughs>
아,
들어가면 어차피 창에 하나 뜰 거예요.
아, 어.
스페이스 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아니야, 죽이지 마. 아니야, 죽이지 마.
중요하지.
형님이 들어갈 타이밍으로 해야 돼요. 예.
응.
대장이랑, 예.
하면 됩니까?
예.
3, 2, 1, 고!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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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떴다, 떴다, 떴다. 들어와, 들어와. 아니야, 만년부장이 방장이다.
완전 문제, 딜, 딜.
만년부장, 나와, 나와.
아유, 부자.
어, 어.
아하!
됐다.
뭐, 오케이. 아,
가자! 여기 가면 됩니까?
꼬법, 꼬법 들어가면 돼. 꼬법, 꼬법, 꼬법.
어?
한번.
꼬법이 룹장 들어가면 돼요. 꼬법이.
아, 꼬법.
제발, 리퍼 나오지 마라, 이씨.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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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캐릭터 다 빠져. 밑으로 다 빠져.
어.
차 캐릭터.
이제 움직일 것만 해, 움직일 것만. 황불이랑, 베라랑, 나 이거 포자.
예.
내가 사인 줄게. 이거 어디서 나오냐?
요 위에서 나올 거예요.
됐다.
아, 나왔다. 야, 뭐야, 씨, 이렇게 씨, 저주도 안 했는데, 씨.
대장, 대장, 왜 그래? 아니,
<laughs>
2.
아니,
아, 밀었다, 씨. 잠깐만, 이아크고, 잠깐만.
이거 하얀색 포탈 밟으면 튕겨나가요.
아, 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쿨이지? 다시 넣어야 되네. 1.
소리만 들어도 재밌다.
아니, 대장. 아무리 화가 났어도
어, 됐잖아.
<laughs>
1,
<laughs>
2, 2아크면 되지 않냐? 다음 3, 3아크, 3아크, 기스쿨. 3아크 넣었어.
기습, 기습.
1, 2, 잠깐만.
기습.
3.
스킬이 날아가기 뭔 말이야, 대장.
아, 밀어내서 씹혔나 보다, 그래서.
포탈 때 밀려나가지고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알아.
빨 주워 먹어, 빨 주워 먹어.
이거 안 잡아? 어, 내가 꼬리 죽는다.
다 잡아, 다 잡, 다 잡, 다 잡, 다 잡, 다 잡.
어, 죽을 뻔했다.
다 잡고 편한 안전하게 먹죠 그냥. 예.
이 새끼들 코마 안 해줘. 씨.
어? 뭐야?
어, 이거 황보라 잡아봐봐. 다. 어, 야, 야, 살려줄게. 아, 나 디나.
저 좀 살려주세요.
어. 예, 계속 서로 걸어줄게. 서로 걸어줄게.
네.
안전하게 다 잡고 먹죠. 다 잡고 그냥.
응, 응, 다 잡고 안전하게 먹자. 서로 계속 걸어줄게. 어, 메테오. 메테오! 아씨.
<laughs>
<laughs>
좀 그렇구만.
어.
아, 나 근데 씨발, 나 죽는다, 죽는다.
각자 거 먹고 나가세요.
딱 빼놓고.
아, 결과 궁금하다.
어,
이게 먹어야지. 다들 안 먹어서 이게 남아있구나.
예.
벌써 씨, 누가 먹었어? 어, 이게 1,000만 원, 일단 1,000만 원.
아, 메디 1 홀 9일 뭔데? 아이씨.
아니야, 나 일단 1,000만 원이야.
뭐 나왔길래?
이건가? 내 거다.
몰라, 뭐 나온지 안 먹었어, 아직.
포이즌, 사격, 소환술, 지열참 6, 퓨리 3. 개쓰레기네. 꼬리 포자 다 먹었나요? 꼬리 포자?
이거 갑니다.
아니, 안 먹었어.
공개. 어, 왜 이거밖에 없지? 이거 왜 안 먹어? 저 사람이 먹어야지 될 것 같은데?
아직 먹고 있잖아. 아, 아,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내 거, 내 거.
아,
아, 맛있는 거 먹었나 볼까요?
와,
어? 꼬리치기 팔 뭐지?
언제 먹은 거냐? 원래 있던 건가?
<laughs>
아,
아니네. 원래 있던 거네.
뭐야 이거.
개똥만 나왔구나.
저도 예.
개똥만 나왔습니다.